한줄 거스 히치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로프를 감은 후에 메인 로프를 한번 감아주고 한번 돌려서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시면은 거스 히치가 됩니다. 거스 히치의 짝꿍은 옥매듭입니다. 옥매듭은 로프를 한번 감싸고 위에서 아래로 당겨주시면은 옥매듭이 됩니다. 요 옥매듭의 나머지 로프의 길이는 손으로 잡았을 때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요게 이렇게 될 경우 규정 위반이 되겠습니다. 예, 두 줄 거스 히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고리를 위에서 아래로 넣고 로프를 고리 안으로 넣어서 당겨주시면 두 줄 거스 히치가 됩니다. 한 줄 prusik hitch 매듭을 해보겠습니다. 자, 로프를 한번 감싸서 이렇게 가면은 한 줄 거스 히치, 한 줄 prusik hitch는 한 번 더 감아줍니다. 그리고 따라오고 한 번 더 잡아서 당겨주면은 한 줄 prusik hitch가 됩니다. 한 줄 prusik hitch의 짝꿍은 이중 옥매듭입니다. 한번 감는데 매듭 쪽으로, 매듭 쪽으로 위로 해서 한번 또 감아줍니다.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아래로 해서 당겨주면은 이중 옥매듭이 됩니다. 이중 옥매듭의 나머지 로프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로 잡았을 때 주먹 위로 남아, 남아야 됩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은, 짧다면은 안전규정 위반이 되겠습니다. prusik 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로프를 두 줄을 빼주고 고리 사이로 빼주고 당기면 거스히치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그대로 감아서 고리 사이로 두 줄을 빼주면 자연스럽게 prusik 매듭이 됩니다.
예, 클로브 hitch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클로브 hitch는 로프를 한번 감고 위에서, 위에서 아래쪽으로 로프가 엇갈리게, 엇갈리게 모양이 돼야지 clove hitch가 되겠습니다. Clove hitch의 장점은 양 방향으로 힘을 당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half clove hitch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Half clove hitch는 로프를 한번 돌려서 감고 당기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런 모양을 half clove hitch, half clove hitch를 두 번 하면, 두 번 하면은 말 그대로 clove hitch가 됩니다. Clove hitch. 그래서 반만 한다 그래서 half, half clove hitch가 되겠습니다. 자, half clove hitch는 모양은 이렇습니다.
더블 클로브 hitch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clove hitch와 마찬가지로 한번 감은 후에 더블 clove hitch는 두 번을 감습니다. 고리가 두 개가 되고, 자, 한번 로프를 감싸서 위에서 아래로 한번, 다시 또 위에서 아래로 한번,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고리가 만들어지면서 양 방향으로 힘을 받게 됩니다. Clove hitch의 장점은 양 방향으로 힘을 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매듭은 역 clove hitch입니다. 역 clove hitch는 로프와 라인, draw line을 연결할 때 가장 끝에, 끝에, 로프 끝에 설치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half clove hitch, half clove hitch를 하고 또 half clove hitch를 하면 보통 clove hitch가 됩니다. 하지만 요 로프 끝의 경우는 빠질 것을 대비해서 로프 안쪽으로, 로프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감아줍니다. Clove hitch는 clove hitch지만은 어, 반대로 감는다 그래서 역 clove hitch라고 합니다. 이 clove hitch는 국제 트리 플레잉 협회에서 개발해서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는 매듭법이기도 합니다. 자, 역 clove hitch입니다.
옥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옥매듭은 한줄 거스히치의 짝꿍으로 주로프를 한번 감아주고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해서 당겨주면은 옥매듭이 되겠습니다.
이중 옥매듭은 프루지크 매듭의 짝꿍으로 주로프를 한번 감고 그 위로 로프를 한번 또 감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당겨주시면은 하나, 둘, 이중 옥매듭이 되겠습니다. 팔자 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팔자 매듭은 팔자 모양을 한 줄로 만드는 매듭으로 로프를 한 바퀴 감아주고 반 바퀴만 더 돌려주고 당겨주면은 팔자, 팔자 매듭이 되겠습니다. 팔자 고리 매듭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팔자 고리 매듭은 팔자 매듭과 같이 그대로 로프를 한번 감고 반 바퀴 더 감아서 고리를 빼주면 팔자 고리 매듭이 됩니다. 팔자 고리 매듭의 특징은 드레싱, 즉 이쁘게 만들어야 됩니다. 꼬인 데가 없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뒤집어서 로프를 당겨주면은 앞뒤 한 군데도 꼬임이 없이 드레싱이 잘 된 상태가 됩니다. 팔자 따라가기 매듭은 우선 팔자 매듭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팔자 매듭을 만든 후에 고리나 로프에 감고 따라가기로 하면 됩니다. 자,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감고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윤리 따라갈게요. 따라갑니다. 따라가서 여기로 나오면은 팔자 따라가기 매듭이 완성됩니다.
자, 먼저 바니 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니, 바니 매듭은 팔자 고리 매듭과 같이 모양이 비슷하지만은 두 개의 고리를 빼주고 뒤집어서 당겨주면 토끼같이 바니 매듭이 됩니다. 모든 매듭이 그렇지만은 드레싱을 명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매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앞에도 뒤에도 꼬임이 없어야지 잘된 매듭 되겠습니다. 자, 바니 매듭. 이번에는 에반스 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로프를 놓고, 자, 아래에서 위로, 위로 로프를 감고, 로프를 감고 위에서 아래로, 아래로 로프를 넣어주면은 로프를 당겼을 때 조여지는 에반스 매듭이 됩니다.
자, 피셔맨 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피셔맨 매듭은 로프를 겹치게 한 뒤에, 자, 로프 하나를 잡고 잡고 위에서 안쪽으로 안쪽으로 한번 감아서 밖으로 빼주면 빼주면은 피셔맨 매듭이 되고요. 또 반대로 해서 반대로 잡고 위에서 아래로 빼주면서 안에서 밖으로 빼주면, 특징은 로프가 안에서 밖으로 빠졌지요. 당겨주면은 피셔맨 매듭이 됩니다. 더블 피셔맨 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더블 피셔맨 매듭은 어, 피셔맨 매듭에 고리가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국제 트리 플레잉 협회에서는 로프 연결 시 가장 안전한 매듭으로 인정하고 있는 매듭이기도 합니다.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로프를 겹친 후에 한번 감고 로프를 한번 감아주고, 한번 감아서 빼주면은 피셔맨 매듭이 되지만은 한 번 더 감아서 안에서 밖으로 빼주고 빼주고 그리고 손을 바꿔서 자, 한번 감아주고 감아주고 두 번 감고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더블 피셔맨의 특징은 로프가 밖으로 빠져있다는데 특징이 있습니다. 하고 당겨주시면 당겨주시면은 아주 튼튼하게 고정된 더블 피셔맨 매듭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실시할 매듭은 clam heist입니다. Clam heist는 자, 고리를 만들어주고, 자, 가지런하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보통 다섯 번 정도 이렇게 돌려주니까 clam heist는 아주 잘 매듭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위에 고리에, 고리에다가 슬링을 넣고 당겨주시면, 당겨주시면은 clam heist가 완성됩니다.
슬립넛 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로프를 한 바퀴 감아주고 그리고 뒤에 로프를 잡아 빼주면, 빼주면 슬립넛 매듭이 되겠습니다. 슬립넛 매듭의 특징은 위에서는 절대 풀리지가 않지만은 아래쪽에 로프를 당겼을 때는 풀리게 되어 있는 매듭이 되겠습니다. 스톱 넛이라고 불리우는 스톱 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톱 매듭은 자, 로프를 안쪽으로 감으면서 감고 또 한 번 안쪽으로 또 감습니다. 두 번 감아서 밖으로 밖으로 빼주면 빼주면 스톱 넛, 스톱 매듭이 되겠습니다. 보울라인, 매듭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bowline을 보여드리겠습니다. Bowline 매듭은 자, 위에서 아래로 로프를 감싼 후에 제 손을 잘 보세요. 집게로 잡고 돌려줍니다. 엄지가 위에 로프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리에 넣어주고 넣어주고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고 로프를 감싼 후에 그대로 밖으로 빼주면 bowline 매듭이 되겠습니다. 알파인 버터플라이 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알파인 버터플라이는 로프를 한번 돌려주고, 자, 그리고 팔자 모양으로 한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팔자 모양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제, 어, 생각하셔야 될 게 요 부분이 지금 잡고 있는, 왼손으로 잡고 있는 이 부분이 요 밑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요 밑으로 들어가서 여기로 나올 겁니다. 요 밑으로 들어가서 요렇게 나올 건데요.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로프를 이쪽으로 돌리기 전에 손가락을 한번 두 번, 두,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자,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로프를 잡고 요 사이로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주면 알파인 버터플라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알파인 버터플라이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요, 쉽게 하는 법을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손바닥에 대각선으로 로프를 걸친 후에 자, 한 바퀴 감아줍니다. 안쪽으로 감고 또 한 번 감고 앞에 요 로프를 잡습니다. 그리고 요 X자 모양의 안쪽으로 넣어서 바깥으로 빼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넣어서 넣어서 요걸 잡고 바깥으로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것 또한 알파인 버터플라이가 되겠습니다.
자, 팔자 큰 고리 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팔자 큰 고리 매듭은 어, 드로레 시스템을 할 때 사용되는 매듭법으로 고리가 큰 팔자 매듭을 말합니다. 자, 팔자 고리 매듭과 똑같이 돌려주고 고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드레싱, 고리가 큰 팔자 큰 고리 매듭입니다. 브레이크 hitch는 로프 앞쪽에 매듭을 할 로프를 대고 최고, 최고를 하고, 자, 돌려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로프를 한 번, 두 번, 그리고 팔자 고리, 팔자 매듭이 있는 쪽에 로프를 한번 감고, 감고 엄지를 빼주면서, 엄지를 빼주면서 안 빼진 자리에 브레이크 hitch 매듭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틈이 없도록 단단히 조이고 브레이크 hitch 매듭이 풀리지 않도록 스톱 넛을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감고 안에서 밖으로. 스톱 넛은 주먹으로 잡았을 때 어느 정도 남아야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로 올리고 잡히고 내리고 위로 올리고 잡고. 자, 브레이크 hitch 매듭법입니다. 자, 이번에는 distress hitch를 실시하겠습니다. 자, 내열 sling을 이용해서 distress hitch를 실시합니다. 자, 주로프를 한 번 감고 두 번 감고, 이 감는 횟수는 이 내열 sling의 길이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자, 저는 세 번, 네 번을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네 번 감고, 자, 감아서 잡아주면 distel hitch가 됩니다. Distel hitch는 이렇게 좌우로 감아진 모양이 돼야지 distel hitch가 완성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한쪽으로 몰리는 distel hitch도 있지만은 보통 도르래를 연결해서 사용할 때는 양쪽으로 갈라지게 해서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climb hitch 도르래를 끼고 카라비너를 넣어주면은 도르래 시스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distel hitch가 완성됩니다.